안녕. 그전 일본이 살기 좋은 이유에 이어서 이번엔 일본에 살면서 조금 힘들었던 점을 영상에 다 보려고 한다. 오늘 또 반말이고 잘 부탁한다. 요로시크. 모든 것에 다 양면성이 있다라는 말 알지? 오늘 한번 일본 한번 조져준다. <laughs> 캄 다운 하면서 살짝 일본 분들이 듣기에 좀 힘들 것 같은 느낌이라면 조금 이렇게 해서 말하게끔 해줘. 일단 최근에 아 일본 진짜 조금 힘들다, 살기 힘들다, 정말 너무 싫다라고 한 거부터 얘기해줄게. 내가 일본에 십 년 살았잖아? 어, 일본 음식이 싫어져. <laughs> 다 간장 맛밖에 안 들어. 아 진짜 매운 게 단 하나도 없어. 물론 최근에 한국 붐으로 인해서 고추장이나 고춧가루, 한국 조미료도 일본 슈퍼에 많이 팔고 한국 요리점도 되게 많이 생겼거든. 근데 우리 뭐 자취할 때 배달시켜 먹고 그러잖아. 배달 요리에 뭐 한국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도 안 맵고 일본 입맛에 맞춰서 만들었으니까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좀 그래. <laughs> 그래서 정말 현지의 매운 음식, 칼칼하고 깊은 그런 음식이 많이 땡긴다. 요즘 진짜 힘들어, 그것 때문에. <laughs> 그리고 이거는 들어본 적 있을 것 같아. 일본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가훈쇼. 꽃가루 알레르기인데 나도 처음에 없었단 말이야. 근데 일본에 와가지고 한 오 년째부터 갑자기 생기더니 지금은 일본인보다 더 심해. 이게 꽃가루 알레르기라고 하면 봄에 꽃가루 알레르기 푸푸푸 날리는 그런 느낌이잖아. 일월 중순 말부터 시작되거든? 한겨울부터 시작돼. 이 솔솔솔솔 이 기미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는. 찾아봤는데 산에서 꽃가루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는 나무가 있단 말이야. 전국을 휩싸니까 이게 뭐 몇 개의 나무를 베어서 완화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도 큰 문제가 일어나거든. 일단 비염이 대환장 파티 느낌. <laughs> 코 막히고 콧물 완전 홍수처럼 나오고 재채기 나오고 재채기도 완전 그냥 대환, 진짜 대환장 파티. 완전 코 여기, 여기가 완전 대환장 파티. <laughs> 너무 불어서 막 여기 아프다. 아프고 막 여기 막 일어나오고. 아침이랑 자기 전에가 제일 힘들, 제일 심하거든, 증상이. 제일 힘든 거는 솔직히 눈이거든. 어, 눈이 정말 미치겠어, 진짜. 눈가에 주름이 생길 정도로 계속 이렇게 비비게 되거든. 너무 힘들면 눈이 빨갛게 변해 충혈이 돼. 결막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엄청 크고, 안약이 있긴 한데 잘 안 듣더라고. 그래서 인터넷을 계속 뒤지다가 한 이만 원짜리인가? 그 안약을 좀 넣더니 조금 괜찮아졌어.
일반 비염약이나 이 안약은 절대 안 들고 알레르기 하나 때문에 너무 삶의 질이 확 떨어지는 거야 진짜. 체감상 일본 인구의 한 칠십 퍼센트 진짜 모두 다 기침하고 막 이렇게 안경도 있잖아. 고글 같은 안경 있거든. 그런 것도 팔고. 내가 일본에 와가지고 많이 깜짝 놀란 게 그 벌레가 진짜 많아. 습기가 높아서 그런가? 음, 그냥 같이 생활하고 있는 느낌이야. 내 생각에는 일본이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고 습기도 높고 또 일본이 음식물 쓰레기를 따로 분리를 안 해. 같이 버려. 타는 쓰레기랑. 까마귀가 진짜 너무 커. 아니 진짜. 까마귀, 벌레, <laughs> 가훈쇼. 일본은 습기가 되게 많은 나라라고 하잖아. 음, 그래서 좀 힘들거든, 밖에 나가기. 근데 겨울은 또 <laughs> 난방이 안 된다? 밖에 있는 것보다 집이 춥다. 아 진짜. 보일러가 안 돼. 보일러가 없는 집이 거의 대부분이고, 물론 있는 집이 있어. 엄청 고급집. 왜 코타츠가 발달됐는지 이유가 바로 요거란다. <laughs> 어. 그리고 요즘 이 유튜브를 보니까 일본 물가 되게 싸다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장바구니 물가에만 한정돼 있는 것 같아. 아직까지 교통비는 훨씬 비싸고 택시비도 비싸고 인터넷비라든지 통신비도 그렇고 약이 한국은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정도잖아. 저번에 한국 가서 한번 약을 사봤는데 깜짝 놀랐어. 일본은 곱하기 이야. 제일 싼 게 만 원 정도? 그리고 병원 같은 데 가보면 진찰비도 첫 진료비라고 하지. 그게 거의 이만 원대. 그리고 나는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일본은 동네 병원이 되게 많단 말이야. 조그마한 병원이 되게 많아. 내가 좀 귀차니즘이어가지고 큰 병원 안 하고 그냥 근처에 그냥 검색해가지고 가거든. 또 일본은 안 좋은 게 그 구치코미? 리뷰가 많이 없어. 그래서 병원 같은 경우는 리뷰가 거의 없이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그래서 가면 돌팔이 같아 전부 다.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내가 한 지금까지 한 열 군데 정도 다 갔단 말이야? 정확한 처방전을 내려준 병원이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이거는 진짜 너무 디스여가지고 자막을 안 될 거야. <laughs> 어 근데 아니 진짜 내가 저번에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너무 힘드니까 드럭스토어 약국에서 파는 약이 점점 안 되기 시작했어. 근데 병원에 갔는데 나보고 드럭스토어에서 어떤 약을 먹냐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인지 하면서 일단 말해줬어. 그거랑 거의 같은 성분을 나한테 처방해주더라고. 낫지 않았다는. <laughs> 그리고 일본 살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러니까 인간관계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 베츠니 교미나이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살기 좋은데, 안 좋은 점은 이제 한국인의 정, 막 이렇게 으쌰으쌰하는, 막 이렇게 도와주고 상부상조하고 그런 게 거의 없으니까 좀 힘든 것 같아. 근데 표면상으로는 되게 잘 대해줘, 한국 사람보다. 막 이렇게 리액션도 막 잘하고 말도 잘 이렇게 막 들어주고. 근데 나중에 막 연락 갑자기 없고 힘들다. <laughs> 그러는 나 경험했었거든. 한 두 번인가? 차라리 그냥 싫어하는 티 팍팍 내면 나도 마음 안 열고 있을 텐데, 막 내가 마음 열었다가 막 상처받은 게 몇 번 있으니까 나도 살짝 이제 진심인가? 라고 내 스스로가 의심하게 되는 게 살짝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본인들은 앞과 뒤가 다르다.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험담한다. 그런 식으로 일본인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사실 나도 처음에는 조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문화의 차이로서 보자면 일본은 메이와쿠 분과라고 해가지고 <laughs> 이런 소리 났다. 고맵네. 일본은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는 나라거든. 우리나라의 유교 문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데, 그런 교육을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철저하게 지킨단 말이야. 그게 고로 사람들과의 갈등을 최소한으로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가지고, 솔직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이게 싸우고 해야지 좀 약간 돈독히 이렇게 우정이 유지되고 약간 그런 게 살짝 있잖아. 근데 일본은 사람들한테 잘 보여야 하고 잘 지내야 한다라는 그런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벽을 치고 행동하지 않는가, 많은 일본인들이랑 생활하면서 그런 느낌이 솔직히 좀 들었단 말이지. 그래서 앞과 뒤가 다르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가 되어지는데, 그래도 나는 한국인이고 그래서 조금 서운할 때 있다. 근데 어쩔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일본인들이랑 조금 어, 잘 못 친해지겠다라고 어, 생각을 하긴 하고, 실제로 그렇게 많은 친구가 없긴 해. 이거는 내가 진짜 욕을 많이 들은 월급 공개 영상이랑 연관시켜 지어질 수 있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외국이잖아. 외국에서 거주하려면 비자가 필요해. 난 지금 취업 비자거든. 워킹홀리데이로 오면 워킹홀리데이 비자, 유학이나 일본어 어학교로 오면 학생 비자, 유학생 비자, 그다음 취업 비자, 결혼하면 결혼 비자. 그 우리가 외국에서 살려고 하면 무조건 비자가 무조건 필요하단 말이지. 물론 일본에 십 년 이상 거주하고 뭐 죄를 안 지었고 뭐 품행 좋고 뭐 이런 뭐 조건이 되게 까다로워, 일본은 또. 아무튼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데, 영주권을 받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뭐 또 증명해야 된대.
다른 부업을 한다든지 자기의 워라밸을 컨트롤할 수 있는데 외국 생활하면 그게 잘 안 돼. 모든 회사가 비자를 주는 게 아니라 비자를 주는 회사가 또 따로 있단 말이야. 특정된 회사 아니면 못 줘. 예를 들어서 엄청 작은 회사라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해왔었던 경력이랑 아예 다른 분야의 회사면 조금 비자 주기 힘들단 말이지. 그래서 아, 나는 비자 노예구나 라고 항상 생각하면서 삽니다. 산다. <laughs> 그리고 집 구할 때도 외국인이어서 집 안 빌려주는 데도 되게 많거든. 그래서 나는 집 구할 때 어플 같은 게 있거든. 거기서 이렇게 보다가 어, 괜찮은 집 발견했다. 그러면 일단 바로 문의해. 외국인에게도 집 빌려주는가요? 이걸 꼭 첫 번째 질문으로 넣지 않으면 나중에도 불상사가 일어나. 근데 외국인에게 집을 빌려준다 라고 하자. 그러면 또 내가 이 집을 빌려서 집세를 매달 낼 수 있을지 증명을 해야 돼. 예를 들어서 통장 까야 돼. <laughs> 회사 월급 까거나 모든 분야에서 살짝 이제 외국인이기 때문에 좀 더 증명해야 되는 게 좀 많거든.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좀 있어. 아, 일본어는 진짜 내가 몇 번 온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일본어도 어, 이게 근데 진짜 케바케인데 일본어를 못해서 더 사람들이 좋게 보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일본어를 너무 잘해서 약간 외국인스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외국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면 일본어를 못하면 안 되거든. 예전에 못했을 때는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내 스스로가 외국인 컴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괜히 자신 없을 때는 막 입 꽉 다물고 있고 말해야 되는데 아, 나 일본어 못하니까 라고 막 주눅 들고 있고 그랬던 적이 꽤 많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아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아까 외국인 컴플렉스가 있다고 했잖아. <laughs> 이거랑 연관성 있는 건데 인종차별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져. 아, 이거 되게 공감하는 분이 무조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한국 같으면 서비스가 좀 안 좋은 점원에 대해서 와, 이 사람 성격 안 좋네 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일본에서 그런 대우를 받잖아. 와, 내가 외국인이어서 그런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나에게 부적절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계속하면서 살아. 그리고 반말하는 사람에게 적대심이 되게 <laughs> 커지는데 이거는 일본어를 못해서 그래. <laughs> 네가 못해서 그래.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거는 다들 알다시피 외국에 오래 살면 외로움이 조금 힘들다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일본 오고 나서 오 년째까지 외로움을 한 번도 안 느꼈단 말이야. <laughs> 혼자서 재밌게 잘 살아.
살았는데 이제 오 년 지나고 나서 한 번씩 진짜 소용돌이처럼 외로움이 갑자기 막 몰려들어. 정기적으로. 되게 신기하다? 평소엔 별로 안 외롭단 말이야. 그래서 진짜 안 좋은 점이 남친 사귈 때 그런 외로움을 나도 모르게 채워주길 바라는 게 조금 커가지고 그 남자친구들을 되게 옥죄어 왔었던 것 같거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건 진짜 반성합니다. 외로움을 잘 견뎌내느냐에 따라서 귀국 결정, 외국 홀로 남음, 이게 다 결정되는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인데 이거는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와닿는 게 있는데 <laughs> 내가 일본 채널과 한국 채널 두 개를 이렇게 운영한단 말이야. 응. 근데 서로가 이렇게 막 싸우더라. 응. 싸우고 막 나한테 입장 표명해라고, 한국이 뭐 이랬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일본 이랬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어, 양쪽으로 이렇게 목소리가 들리니까 예, 신기하더라, 어, 재밌더라 라고 생각하고 싶다. <laughs> 힘들긴 하지만 한 번씩 짜증나긴 하지만 내가 뭐, 내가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약간 <laughs> 그런 어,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내가 얼굴을 내밀고 많은 사람들에게 내 생각이나 의견, 정보를 주는 사람으로서 그 의견을 듣고 싶은 사람들이 많구나 라고 생각하고, 나는 어디까지나 일본을 좋아하는 만큼 한국도 정말 좋아하거든. 한국이랑 일본이랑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항상 만들고 있으니까 어, 너무 그러지 마. <laughs> 너무 나한테 그러지 말고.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전 영상이 일본에 살기 좋았던 점, 그리고 이번 영상은 일본이 살기 조금 힘들었고 불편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했어. 모든 것에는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양면성을 다양성으로 받아들여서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되게 많이 일본 생활하면서 늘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 일본 생활에 십 년 하면서 그렇게 크게 후회는 없는 것 같아. 음. 아, 후회는 있다. <laughs> 후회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차차 영상으로 한번 떠들어 볼 테야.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영상이 좋았다면 꼭 구독은 해라 진짜. <laughs> 구독 안 하고 보는 사람 너무 많더라. 아무튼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 사요나라, 바이바이.